안녕하십니까. 송영길 북콘서트 민주당을 떠나며 미국 DNI 국장은 털시 개버드, 송영길 대표 옥중 필사 번역 한국어판 민주당을 떠나며 광주 북콘서트 2025년 9월 27일, 오늘은 9월 27일 토요일 3시, 지금 2시입니다. 김대중 컨벤션 센터 본관 전시동 3층 회의실 3층이구만. 301호 306호. 내가 가는 것이야. 딱 가면은 이제 에스컬레이터가 작동을 하는 것이야. 아이고 어지러라. 아이고, 김대중 컨벤션 센터. 아, 지금 뭐 대사 크게 뭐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김대중 대통령 이름을 해가지고 아주 김대중 컨벤션 센터 1층 2층. 어휴 어지러라 어지러. 어휴 어지러. 어휴 이거 여기 2층인 것이 2층. 여기 2층인 것이 한 층은 더 올라가야 돼. 어디로 가지? 아, 여기 엘리베이터 있구만. 뭐? 3층은 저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여기 2층이고 여기 2층이야. 3층? 3층도 올라가네? 그럼 여기 올라가 볼까? 뭐야? 몰라? 여기 2층 엘리베이터 2층밖에 없네. 3층 올라가는 것이야. 김대중, 아, 김대중이란다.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서 김대중 정신, 광주 정신을 이어받은 송영길 소나무당 대표, 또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 께서 오늘 여기서 북콘서트를 합니다. 여기 2층인 것이요. 3층은 저쪽인가만. 저쪽으로 가야지. 아, 그 큰데 거긴가 봐. 어? 중소회실? 회실? 일단 3층은 올라가는가? 저기로 가는가? 아이, 막 헷갈려보네. 어지러보네. 아무튼 여긴 아닌 것 같아요. 사람들이 저거 있는데, 저기 2층인데 3층으로 어떻게 가지? 3층 어디 있는 것이야? 저긴가?
여긴가? 요리 올라오는 건가? 저기 사람도 있는데? 저 뭐 하는 사람들인가? 여기 3층이 갈 수 있는가? 3층이 없는가? 여기 어디네? 아하. 시간이, 요리 올라가는 길이 있구나. 아유, 여가 있었네. 아유. 가자지구 집단학생 중단하라? 어허, 여기도 뭐가 있구만. 어허. 어허. 나 저기 한번 내려가 봤다가 안내하는 사람들이 안내를 잘하고 있는가 한번 봐봐야 돼. 아이고, 씨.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니, 이건 누구신고? 아유, 안녕하세요. 그러면 내년에 준비해갖고 나가시는 건가요?
무슨 말씀이시네? 아, 내년 봄에 5월이에요.
예? 예, 봄에요. 열심히 응원, 예? 아, 예, 올라가야죠. 예, 예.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여기 잘하고 계신가 한번 보려고. 예, 예. 아유.
올라갔어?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아유, 예, 더, 저기, 또, 저, 아우, 이 선수도 나왔네? 이게 뭐, 선수인데? 이정호 감독, 김도영 선수, 김도영 선수, 아우, 우리 김대중 선생님. 아우, 우리 한강 작가님, 아주. 어? 아유, 아유, 뭐, 여기 귀한 내빈들이 또 오시는가 보네. 예. 안내가 잘 되고 있는가 봤는데, 아유, 있습니까? <laughs> 예, 예. 어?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내려오는 기계 타고 올라가는 사람이.
아, 예. 그래도 내가 너무 형님들이 많아서 반가워서 오랜만에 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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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북콘서트 하고 있습니다.
내가 한 분만 계셨으면.
저기 가면 송 대표님 계실 것 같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친절하십니다. 아유, 아유, 큰일 나본 것이야.
물로 오시길래 내가.
아유, 아유, 조심조심. 에스컬레이터 위험합니다. 저분은 사진작가, 촬영작가인데, 예, 촬영 준비를 안 하고 여기서 있는가? 광주 방문해 좋아. 어우, 굉장히 큰 건물을 지어놨네. 광주 방문을 해.
어우, 어우, 조심해. 어우, 또 타야 돼. 아주 뭐 이번에 지선이 있어가지고 지방선거가 있어가지고 뭐 어디 어디 출마하신 분들은 다 나오실 것 같아. 오이, 아, 정말. 아, 요리 올라가는 건물이 있는지 또 몰랐네. 강승원? 도서관도 있고 책도 볼 수 있구만. 아, 여기 또 3층에 있었네. 예. 아유, 아유, 예, 안녕하십니까. 예. 2시밖에 안 됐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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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안내를 잘하고 계십니까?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아유. 우와, 여보, 이강은 축구선수인데, 아유, 안호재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멀리서 오셨어요. 아유, 핸드폰이 왜 다 깨졌어요?
나이 먹으면 다 사람이나 똑같아요.
아우, 아우. <laughs> 예. 아유. 예. 이정선, 벌써 많이 왔어요? 정진석 국회의원, 양문화원 동부샤. 아유, 아유, 멀리 여기까지 다 오셨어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예. 강기정 시장. 나이노? 나도 책 사야 돼. 어우, 아우, 강승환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예.
저 기억나시죠?
예, 예, 다 알고 있죠.
선거 때.
예.
저는 지금 출판 기념회 두 번째 왔어요.
아, 그러시군요.
서울에 갔다가. <laughs>
예, 아유, 잘하셨습니다. 오늘 아주 멀리서 오셨구만. 어우, 조금 더 오시고. 나도 하나 사야 돼. 예. 대동고. 문성필은, 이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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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맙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태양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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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고 왔습니다.
식사하셨어요?
이거 잠깐 들고 계세요.
우리 박미희 대표님.
예. 예, 여기다 적어야 한가요?
안
편하실 때 쓰세요.
예. 예, 여긴 아무것도 안 적었지? 예.
연락처, 여긴 연락처?
여긴 주소, 여긴 연락처.
아니, 그냥 연락처만.
아, 연락처만?
아니, 연락처 안 받아도 된다고 저분이.
예. 예, 예, 예.
나중에 행사 있어요.
자.
아이, 고맙습니다. 아유, 예, 아유.
수고하세요.
오늘 댄스는 없는가요? <laughs> 네, 댄스.
그런 것 같은데요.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많이 사신 거예요. 그거 나 10,000원만 빌려줘요. 10,000원밖에 안 가졌어요.
가방에가 있어. 만 어디다 쓸라? 이따가 놓으신다 그래.
아, 책 살라고.
책, 저 가방에 있는데.
네.
이따가.
뭐, 어쩔 수가 없죠, 뭐. 예, 알겠어. 예. <laughs> 아주 왕성한 활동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예.
내가 많이 보고 있지.
어유, 왜 누구십니까? 알겠습니까? <laughs> 예.
다 따라잡았지?
네?
다 따라잡았네.
아, <laughs> 예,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예.
4%, 5%.
예. 뭐, 4%, 5%. 아, 그것도, 프로테이지가 나타나는 거 보죠?
아, 전에 한 8% 됐다가 거의 다 따라잡았나 모르겠네.
교육감, 예. 요분은 사자우 TV인가 그분이신데, 사자우 TV.
네.
많이 오셨군요. 또 봐봐야지. 안녕하십니까. 어우, 어딨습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줄이 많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렇죠. 예, 맞습니다.
황인태, 황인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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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이거 기분이야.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책을 두 번씩이나. 예.
큰아들, 작은아들.
네, 고맙습니다. 어우, 2만 원인 거죠? 예, 2만 원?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아우, 월랑도사님 오십니까?
아이고, 그렇습니까?
<laughs> 아유.
귀한 사람을 여기서 보네. 전부 여기서 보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오십니까.
정 대장은 항상 늦게 와.
예.
있어요. 예. 오랜만이네요.
아, 여기 저 송 대표님 저기 계십니다. 조금 있으면 아주 멋진 말씀 해주실 것 같습니다. 오, 앞에 계신 분은 전정 대표님이신 것 같은데? 그러시군요. 아, 필체가 아주 하늘을 날르고 있습니다. 아주 뭐, 오, 우리 광주시당 위원장님. 아,
이따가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왜 빈자리가 저렇게 많은 것이요? 어? 광주 시민들 뭐 하고 있는 것이요? 언능언능 와야지.
같이.
예? 아유, 장비가 점점 날로 날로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정 대장 시간을 많이 안 지켜가지고.
얼굴도 더 환해지셨는데, 아, 더 환해지셨어요.
빨리빨리 와야지, 정 대장은. 어? 아니.
예. 아, 송 대표님 여기 계십니다. 예. 앞에 있는 거는 저 한따까리 선수 같은데요.
균태.
한따까리, 예, 균태 선수. 아, 우리 한뚜껑과 맞짱을 뜬 우리 한따까리 선수. 잘못하면 제주도에 또 끌려갈 수 있어. 나도 줄 서야 돼. 오늘 책 사갖고 와야겠구만.
여기 가방이 다, 가방이 있구나.
예, 가방 하나씩. 아, 포커스 여기서 사진을 찍는 것이야. 보면 이 선생님은 보디가 된 것이야. 새로 채용이 된 것이야. 아주 든든하십니다. 예. <laughs> 예. 지금 이제 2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장사진을 이루고 있습니다. 늦게 오면 오늘 사인 못 받는 것이야. 얼른 오세요.
계속 두 배 계세요.
어허, 난 나중에 해야겠구만.
감사하고요.
아니, 저분은, 안면 있으신 분인데, 이야, 저분 누군지 아시죠? 예. 아유, 아주 송 대표님 반가우실 분이죠? 예, 하성읍 대표, 하성읍 대표, 고교 동창이죠? 고교 대동고, 동창. 일명 친구라고도 하죠? 친구, 친구를 뭐라고 하지, 영어로?
첫 프로경도 열심히 싸우신 분이고 거의 80대 다 된 분인데, 예, 보리코 형님이라고.
응? 하승업 대표 어디 갔어?
그리고 형님, 촛불행동이잖아요. 예. 80이 다 되는데, 우리 같이 촛불행동 계속 싸우신 분이에요.
정운주 선수도 오시고, 아, 그래. 많이 오고 계십니다. 이분들은 다 동창들이시구만. 어유, 어유, 어유. 김태성 위원장님, 아주 대전 위원장님이시죠? 예, 아주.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아주 뭐, 열심히 하신 분들, 송 대표님이 잘 되셔야, 다들 빛을 발할 수 있는데, 아주 송 대표님 엄청, 엄청 바쁘십니다. 예. 저 하순 선생님도 오셨네. 예, 인사 하나 해야지. 아유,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막 올려 막. 팬방 만들라니까. 팬방 만들라니까. 송명기 만들어야 되겠어.
올 때는 꼭 오고만 안 받고.
그래 우리가 안 빠지지.
아유, 알겠습니까. 예, 예, 예.
아이고,
먼저 오셨습니다. 어유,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명찰. 예. 모자는 이발을 하셨구만요. 예, 예, 잘하셨습니다.
이발 입게 이발 입게서.
예.
<laughs> 아, 예?
나 형이야, 형. 한 살 더 많아.
아, 그러시군요. 예.
나 형이라.
아유, 아, 이분 동생님이신데, 예. 바쁘시네.
아까 그분이 김지현이라고.
지영.
김지영.
아, 경기도 누구냐 하면은 저기 공무원 노조 그 뭐 하신 분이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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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현직 교수.
응, 응. 기억나고. 근데 실험했다는 분은 이경민이야.
경민이는
요 문은 잠겼네. 요 문은 잠긴 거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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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아니, 근데 왜 여사님 안 오시고? 아우, 사자우 TV, 아우, 컴퓨터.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유, 예. 아니, 요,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두 분 아주 사이가 좋습니다. 목포 위원장님하고 광주 위원장님하고. 예. 예, 예. 저번에, 아유, 오늘도 사회를 맡으신 거예요? 예, 아유. 저번에도 그때도 사회를 맡으셨어요? 송영길의 선전포고. 그때도 여기였나요? 여기 아니었죠. 다른, 야, 그때 2층이었어, 2층. 예.
그게 재작년이었던가요? 작년이었던가요?
아, 맞아. 재작년 같군요. 예, 재작년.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또 민주당 의미가 있습니다. 예, 민주당. 예, 이제 복당이 얼마 안 남았죠? 예, 예, 맞습니다.
복당하셔야죠.
아주
떠나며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상당히 볼만한 가치가 있고 우리가 뭔가 좀 고민해볼 화두가 될 것 같아서 이 책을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예. 사자우 TV신가요? 사자우 TV예요?
펄스 게버드는 1981년 사모아 출신 아빠와 러시아 출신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여성입니다.
와, 아주 장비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이야, 거의 중형, MBC, KBS보다는 적지만은 거의 일반 유튜버 같지 않은 아주 대단한 카메라입니다.
이분이 81년생이니까 지금 44세죠. 이분이 2010년도에 최연소 호놀룰루 시의원이 됐습니다. 그때 제가 인천광역시장이었습니다.
양쪽에 두 대씩.
인천시와 하와이는 특수한 관계에 있습니다.
아주 멋진데.
인하대학이 인천과 하와이를 상징하는 말입니다.
와, 지금 뭐 자리가 이렇게 너무 많이 비었는데, 너무 많이 비었어요.
인천과 하와이의 자매관계를 상징해서 인하대학을 만들었습니다.
이러면 안 돼.
미국 재교포 사역의 출발점이 바로 1903년 1월에 최초로 대한제국 시절 공식 이민을 왔던 하와이 사탄 공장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광주 시민들이 우리 송영길 대표를 이렇게 대하면 안 돼요. 응? 너무 많이 비었어. 이거 안 돼. 이러면 안 돼. 지금 아직 시간은 남았는데도
이게 인천 사람들이 주로 갔기 때문에 인천과 하와이 인연이 됐고, 그 사탄 수많은 노동자들이 독립유공자 학교가 이렇게 문을 열며 해방되고 나서 인재를 위한 보육기관을 만들자 이렇게 합의가 됐습니다.
이 자리가 꽉 찰 정도는 되어야죠. 이게 안 돼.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
MIT 공대를 대표자로 만든 대학 1954년 설립된 게 인하공대입니다.
자리가 그렇게 첨첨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띄엄띄엄 떨어져 있는데,
그런 의미 때문에 인천시장과 하와이 호놀룰루 시하고는 특별한 관계가 있었습니다.
어휴, 여기 절반만 갖고 힐란가?
2010년도부터 13년 동안 그 하와이를 방문해서 건설 교포를 두 번 만나게 됐고, 그 이후에 2015년도에 제가 청와대에 있을 때 하와이 공항 현장차 갔다가 연방 하원 의원인 설치 경호를 만나게 됐습니다.
어? 하성업 대표 여기. 아니, 하품을 하고, 아우,
그때도 제가 남북 문제와
아유,
여기 있구만 멤버가
북미 간의 문제에 대한 깊은 대화를
아유,
황석동, 백수진, 최현태, 송영길.
나누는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터치 대화를 하와이계 지역 또한 연방 하원 의원 4선 미국은 하원 의원이 임기가 2년이기 때문에 8년
하성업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예, 예. 아유, 아유, 선생님. 예.
나 요새 룰라 꼭 빠져갖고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펄스 개발부가
예?
그것만 보네.
연방 하원 의원을
뭐요?
룰라,
예?
공부하게 된
브라질 룰라 대통령.
아, 룰라.
제가
그 인도의 모디 총리 있죠. 예. 그 사람도 대단하더만요, 배짱이.
대단한 분이요.
예, 예.
연방 상원의원 중에
대단. 근데, 예,
어디?
2019년도에 민주당 대선 경선에 참여했습니다.
모디, 예, 모디군요. 예.
조 바이든과 샌더스 의원과 경선을 하다가
근데 자리가 너무 비었는데요. 너무 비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 당시에 민주당 출신으로 엄청난 공격을 받아가지고 특히 자기가 대선 경선에 나갔을 때 구글에서 유튜브 방송을 하는데 자기한테 주어진 시간이 2시간 6분
예. 더 오셔야 하는데. 아니, 뭐야. 아니, 이영희 선생님 아니십니까?
네.
6분
벌써 다 끝났어요?
근데 그 6분 그 자기 선전을 발표한 시간이 구글에서 유튜브 나오면서
아니, 어떤 분이 너무 이제 저 자리를 탐을 내시길래 자리 양보해드리고
양보했어. 야, 이런
중간 정도
들어왔습니다.
아름다운 마음씨.
구글에서 어떻게 이 B급 의원이 이렇게 집에 돌파가 이렇게 서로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자기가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배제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극도로 분노하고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다가 탈당을 했습니다.
이야. 여기 자리는 비었는가요? 나 여기 앉을까?
특히 힐러리를 비롯한 민주당 주류세력들은 푸틴 대통령의 터키, 에이전트다 이런 공격을 받았습니다.
여기 뭐 내빈석 그런 거 없죠?
이번에 전쟁을 막고자 이 아사드 대통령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런 거 없어.
이런 이유 때문에 이 민주당 주류 정치인은 그렇게 만났었습니다.
에? 여가 딱 촬영이 좋은데, 여가 좋아.
특히 미중 정권 교체를 위해서 미국이 전쟁에 개입하는 것을 극도로 반대를 했습니다. 이런 공격을 받다 보니까 더 이상 이 당에 있을 수 없는 상황에서 민주당을 탈당하게 됩니다.
이분 누구신가? 정당 대변인이에요? 어디?
특히 민주당이 과도한 페미니즘 운동, LGBTQ를 비롯한 트랜스젠더 이 성전환자들에 대한 과도한 보호, 또 이 부모들의 그 자녀에 대한 성적 결정권을 침해하고 함부로 부모한테 알리지 않고 성전환 수술이 허용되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매우 반대하고 있는 것이 그리고 소위 말하는 PC주의, 정치적 올바름이라고 political
에? 어? 어, 그네? 맞네? 네. 여기도 내빈석이고.
여기 앉아야겠네.
Woke, 깨어있는 시민 이런 개념이죠.
아, 이거 안 좋은데.
이런 것이 지나치다는 거죠. DEI라는 게 있잖아요. Equity, inclusion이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다양성과 포용성, 평등성 이런 개념인데 이것이 너무 지나쳐서 소수자들에 대한 배려, affirmative action이라고 이게 과도해가지고 자기들의 그런 백인의 주류들이 오히려 권리가 침해되고 있다 이런 근거로 이게 우리나라의 20, 30대 남성들이 여성을 너무 배려하다 보니까.
너무 먼데? 안 보인대.